여러분, 오늘도 주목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의 시바이누가 고래와 함께 헤엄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고요? 수억의 고래가 시바이누를 매집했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이 고래의 움직임에 우리의 회장님 일론 머스크가 없다는 보장이 없죠. 여러분, 정말 궁금하시지 않으신가요? 일론 머스크가 시바이누 홀더인 것을 공개하는 시나리오는 과연 어떤 파장을 불러일으킬까요? 시바이누가 얼마나 올라갈지, 저희가 그토록 원하고 있는 시바이누 일 달러가 가능할지, 저희가 전혀 생각지도 못한 전개가 발생할지도 모릅니다. 아니면 이런 시나리오도 있습니다. 샘 알트만이 오픈 에이아이 개발을 위해 필요하다고 언급했던 구천조를 벌기 위해 시바이누에게 투자하고 일 달러까지 펌핑시키는 세력이었다면 말이죠. 과연 이 샘 알트만은 구천조를 전부 시바이누로 수급을 완성시킬 수 있을까요? 오늘은 제가 이러한 과감한 시바이누 폭등 시나리오, 잠시 진지함을 조금 내려놓고 편하게 시청하시라고 가져와 봤습니다. 영상 후반부에는 급등 예정인 신규 밈코인까지 다뤘으니 마지막까지 집중해서 정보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코인기자 코기자입니다. 자, 여러분들 비트코인 칠천만 원 찍었죠? 정말 코인 투자하시는 분들에게는 호재도 이런 호재가 없습니다. 그에 맞춰서 저희 시바이누 또한 잠잠했던 흐름을 깨고 상승하는 흐름 보여주고 있는데요. 앞으로의 큰 폭등을 대비해서 발빠른 고래들의 움직임이 다수 포착되었다는 뉴스, 시바이누 고래만 검색해보셔도 최근 항목 약 칠백육십 개가 나옵니다. 그만큼 확실히 시바이누에 관심이 몰리고 있다는 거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요. 자, 이제 앞서 말씀드린 바로 그 시나리오죠. 일론 머스크가 시바이누 홀더였다면, 그것도 고래 홀더였다면 공개되는 순간 어떤 파장이 있을지 예측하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순전히 재미로만 보셔야 하고요. 진지한 이야기는 후반부에 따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이런 시나리오를 토대로 글을 쓰는 사람은 찾을 수가 없죠. 그래서 제가 사용할 방법은 바로 구글 에이아이를 사용하여서 저희가 원하는 시나리오를 쓰게 만들고 그 결과값을 분석해보기로 했습니다. 자, 제일 처음 구글 에이아이에게 물어봐야 할 것은 시바이누 코인의 고래 중에 일론 머스크가 포함됐다는 정보를 알려달라고 요청해봤습니다. 내용이 나왔지만 아직 부족하죠. 정확하지 않다는 말과 이 글을 보고 투자하지 말라는 경고 문구 뿐이었습니다. 그래서 추가로 일론 머스크가 시바이누 코인 홀더인 것을 확정한 결과값을 더해달라고 추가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저희가 원했던 답변들이 술술 나오기 시작하는 걸 볼 수 있죠. 일론 머스크가 시바이누 고래 중 한 명이었다면 투자자들의 긍정적인 심리에 영향을 주어 가격이 급등할 가능성이 있고 시바이누의 가격이 일 달러를 돌파할 가능성도 있다고 예측했습니다. 물론 일론 머스크가 매도를 하면 시바이누 코인 가격도 떨어지겠죠. 코인 시장의 흐름에 대해서도 얘기를 했습니다. 정말 많은 사람들이 코인 투자를 하게 될 것이고 시장의 크기는 커지겠죠. 시바이누의 대중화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그리고 약간의 자기 방어를 하는 듯한 투자의 신중함을 강조하고 있고요. 마지막엔 참고할 것으로 지금까지의 시바이누와 일론 머스크의 관계를 짚어주고 있습니다. 또 다른 시나리오도 확인해 볼까요? 오픈 에이아이의 씨이오 샘 알트먼이 시바이누로 구천조를 수급하는 시나리오를 알려달라고 했습니다. 답변이 꽤나 단계적으로 나와 있어서 놀랐는데요. 올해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에 시바이누 가격이 폭락하며 죽은 코인으로 여겨지고 샘 알트먼이 인공지능 기술로 코인 시장을 변화시키는 내용입니다. 샘 알트먼이 오픈 에이아이로 시바이누의 가격 변동을 정확하게 예측하는 게 발단이고요. 그 이후 대규모로 매수를 시작해서 시장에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추가로 발전한 인공지능 모델로 정말 최적의 매수 타이밍을 결정하겠죠. 그 다음은 시바이누 가격의 급등입니다. 정확한 에이아이의 도움으로 시바이누 가격이 급등하게 되고요. 가격이 급등하자 지속적인 투자를 받아 자본을 키우고 선순환을 만들면서 더욱 가격을 끌어올립니다. 여기서도 시바이누가 일 달러를 돌파하는 마무리를 만들었고요. 이 시나리오상 죽었던 시바이누의 가격이 백만 배 이상 상승이라고 합니다. 샘 알트먼은 코인 시장의 선구자로 인정을 받고 인공지능 기술은 시장의 큰 발전을 이뤄내는 결말입니다. 정말 재미로만 보셔야 되는 그림에도 불구하고 저희 같은 시바이누 홀더들이 흥미와 재미를 느낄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오늘 영상에 가져와 봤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밈코인 알려드려야겠죠. 제가 어제 말씀드린 밈코인은 과연 얼마나 올랐을까요? 천 퍼센트, 만 퍼센트까지 기대를 해봤지만 그것보다는 조금 현실적인 이백칠십 퍼센트 가까이 변동폭이 있었습니다. 그래도 단 하루 만에 이 정도의 상승이 나올 수 있다는 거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밈코인 정보 받아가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고요. 오늘도 급등 노려볼 만한 코인 추천드려봅니다. 바로 이 코인이고요. 저희 회장님 일론 머스크와 관계 있는 코인입니다. 오늘 일론 머스크가 스페이스X의 법인을 이동시켰죠. 트윗 확인하시면 사실인 거 직접 보실 수 있으시고요. 여기에서 정보 받아 급등을 노리고 있는 코인입니다. 가격은 일 달러 안팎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고요. 상장된 지 단 삼 일 된 코인입니다. 어제 말씀드린 코인처럼 삼백 퍼센트 가까이 오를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오늘 준비해서 가져왔습니다. 이 코인 정보 원하시는 분 지금부터 집중하셔야 합니다. 신종 사칭 사기와 저희 영상만 보고 이 코인 정보 빼가는 업자들이 정말 우후죽순 생기고 있기 때문에 밈코인 공개하는 방식을 바꿔봤는데요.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링크를 눌러주시면 이런 카톡방이 하나 나오게 됩니다. 거기에 이것처럼 구 번 일론이라고 써서 보내주신 다음 이 부분이 추가되었는데요. 이 영상에 댓글 똑같이 구 번 일론 그리고 연락처 뒷자리를 적어주시면 보내주신 카톡과 대조를 하여서 내용 일치되는 분들께만 이렇게 코인 정보 공개하는 영상 링크 댓글로 달아드리겠습니다. 정보 원하시는 간절한 분들 꼭 참여하셔서 수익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코인 기자 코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